안녕. 오늘은요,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우선은요, 컵누들과 이 김을 준비했는데요. 이거는 불닭맛, 매운 김, 그리고 짜장 컵누들. 와, 먹어볼게요. 먼저 이거 까줄게요. 와, 와, 맛있겠다. 벌써 매운 냄새가 나는데요? 제가 다 만들어 왔어요. 그래서 안 만들어도 돼요. 어떡해. 맛있겠죠? 됐다. 뭔가 완전 쫄깃쫄깃해요, 면이. 이거와 같이 먹어볼게요. 이 매운 김이랑 이게 한번 잘 어울릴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나 김 못 사지? 이상해요. 이 매운 김과 짜장맛 컵누들이 완전 잘 어울려요. 그냥 면을 김에 싸 먹어야겠어요. 왜? 안 돼, 가. 나 지금 이거 조금 왜 와? 빨리 먹어볼게요. 언니가 와가지고. 네. 아니, 언니가 감기 걸렸잖아. 에휴, 꼭 언니가 한 번씩 온다니까요, 이런 거 할 때.
진짜 잘 어울려. 생각보다 이게 매끌매끌하고 쫄깃쫄깃해요. 아이고. 고기! 김이랑 이 면발이 딱 맞아서 좋아요. 그 짜장면이랑 단무지랑 먹으면은 완전 잘 어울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잘 어울려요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배고팠거든요? 진짜 괜찮아졌어요. 맛있다. 추천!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유통기한이 하루 남았거든요? 이 김이? 그래가지고 빨리 먹을게요. 내일 이거 유통기한 끝이에요. 내일까지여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김으로 왜 그 면을 안 싸먹냐? 그 이유는, 아니, 김으로 면을 싸먹으면 김이 뽀개져요. 진짜요. 아직 남았어요. 괜찮아요. 근데 생각보다 컵누들 왜 이렇게 조금 있지? 나 이거 이 정도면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는데. 그래도 김이 이렇게 한 번에 먹으면 김이 터져요. 그러니까 뭐 조금씩 먹어야죠. 아껴 먹을 거예요. 맛있어가지고. 맛있겠죠? 반질반질한 김. 매콤하면서 매콤한 게 라면이랑 잘 어울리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
생각보다 괜찮네. 저 진짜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어요. 완전 안 잘 어울릴 줄 알았는데. 그럼 다음에 꼭 더 먹을 거예요. 아, 불닭김이 이제 유통기한이 별로 안 남아가지고 아쉬워요. 아유. 제가 진짜 대식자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세요. 보여요? 고기 겁나 많은 거? 이 고기가 커지면 뭔가 미트볼 같아지겠다. 미트볼. 나는 공주답게 공주의 규칙. 요즘 이 노래 유명하죠. 아니, 뭔 공주 공주 이러길래 공주의 규칙 나는 공주답게 살 거야 이러던데. 근데 노래는 오히려 좋아요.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요. 공주들은 원래 그래. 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 파 하 공주들은 원래 그래 이렇게 하던데. 근데 오늘따라 안 흘렸네? 봐봐요. 안 흘려죠? 김이 완전 바삭바삭하고요. 눅눅하지 않아요. 그래서 먹기 좋아요. 이거 밥이랑도 잘 어울리는 거 아세요? 짜장면하고도 잘 어울려요. 어제 짜파게티에다가도 먹고 그냥 흰밥에다가도 먹었는데 안 맛있는 게 없더라고요.
저 원래 쩝쩝 중이에요. 근데 김이 엄청 많나 보네? 지금 많이 먹었는데도 남아있어요. 전 이런 김이 좋아요. 지금 감상 시간이에요. 더 먹고 싶다. 없어요, 이제. 보이냐고, 없다고요. 자, 보이세요? 나 눈 왜 이렇게 작아졌지? 내 눈. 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